안녕하세요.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부통령인 해리스를 지지하고 재선 도전 포기 의사를 밝혔는데요. 미국 민주당이 얼마 남지 않은 후보 결정 때문에 많이 바빠졌는데 해리스가 후보가 된다고 하면 아시아 흑인계 여성 후보가 탄생하는 거죠. 뭐 결정이 돼봐야 아는 거겠지만 트럼프 입장에서는 해리스가 바이든보다는 껄끄러운 상대가 될 거라는 분석은 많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피격 사건 이후 대세 흐름을 탄 트럼프가 여전히 당선 가능성이 높기는 한데요. 물론 뭐 선거라는 게 그렇게 평탄하게 흘러가지는 않는 게 국룰이기도 한데 어쨌든 각국 정부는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에 무게를 싣고 현재 대책을 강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가시화되고 있는 트럼프노믹스 이 점 공은 예전 집권 당시에 비해 더 강한 트럼프식 자국우선주의 색채를 띠고 있어서 경제 안보 분야에서 특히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트럼프노믹스 이 점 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근데 사실 이걸 그냥 트럼프 정책에 대해서 나열하는 것보다는 미국 정치의 주류 흐름이 왜 자국 우선주의가 됐는지 그 과정을 알면 굳이 트럼프노믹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아도 전달이 잘 될 것 같거든요. 그래야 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 정책에 대해서 언급하기에 앞서서 배경 지식으로 알아두면 좋을 만한 이야기를 우선 해볼까 합니다. 저희 영상을 꾸준히 보셨거나 저희 책을 본 분들은 아실 텐데 이게 내용이 좀 깁니다. 근데 뭐 이 영상 하나에서 다 말하기에는 너무 길기도 하고 듣다가 주무실까봐 좀 짧게 짧게 빠르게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 세계화 시대 질서를 만들어간 건 미국이죠. 각 나라 간 규제나 관세 같은 장벽을 크게 낮춰서 노동, 기술 등 서비스나 물건들이 국가 간에 자유롭게 오갈 수 있도록 그런 무역 질서를 만들었죠. 당연히 그렇게 돼서 세계 교류가 활발해질수록 세계가 유기적으로 엮이고 서로가 서로에게 의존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이런 세계 경제 지형이 만들어진 건 짧게 보면 천구백구십오 년에 세계화 시대의 상징과도 같은 국제무역기구 더블유티오 창설 이후 삼십 년 좀 안 된 기간을 짧게 보면 세계화 시대라고 할 수 있고, 길게 보면 레이거니즘, 대처리즘이 본격적으로 가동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사십 년 정도의 기간이 우리가 지금 당연하게 알고 있는 세계화 시대의 경제 환경입니다. 그럼 미국이 왜 이런 경제 질서를 주도해서 만들었냐, 이유를 보면 각국의 교류가 활발해지면 서로가 서로에게 경제적으로 상호 의존성이 강해져서 국가 간 갈등이 감소할 수 있고요. 미국 중심의 글로벌 스탠다드가 세계적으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국가 간 장벽이 없어지면서 경쟁이 글로벌하게 진행이 되니까 기술 혁신 속도도 빨라지고 시장 효율성도 극대화되겠죠. 그런데 이건 부차적인 이유고 진짜 세계화를 진행한 핵심적인 목적은 이겁니다. 규제를 낮춰서 개발도상국의 저렴한 노동력과 자원을 쉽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인건비 싼 나라 가서 큰 규제 없이 생산해도 되고 인건비 싼 나라 사람들을 데려와서 쓰기에도 유리한 거죠. 선진국 입장에서는 개발도상국으로 생산 외주화를 늘려서 비용을 줄일 수 있게 되고, 한편으로 선진국들의 공장 역할을 하는 개발도상국들의 성장도 빨라지니까 세계 시장도 커지는 겁니다. 당연히 세계 시장이 커지고 성장도 빠르면 투자처와 투자 기회도 늘어나겠죠. 자본시장이 발달한 선진국에게는 세계화가 더없이 좋은 환경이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세계적으로 무역 교류가 늘어날수록 국가 간 거래의 기준 화폐인 달러 사용이 크게 늘기 때문에 이를 통한 미국의 이익도 상당하죠. 그러니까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구 선진국들이 세계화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이유가 없는 거죠. 어쨌든 그렇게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세계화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시작이 됩니다. 자, 근데 지금까지 제가 한 말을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 세계화라는 게 미국을 비롯해 선진국의 이득이 되고 기업들에게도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말을 하긴 했는데 개발도상국도 이득을 보고요. 그런데 그 선진국 내에서 직장 다니면서 돈 벌고 경제활동 범위가 국내에 머물러 있는 선진국의 평범한 일반 국민들 개개인 입장에서는 이 세계화라는 이 노동력이나 자본, 기업, 물건들이 장벽 없이 자유롭게 이동 가능한 이 세계화라는 게 꼭 좋은 게 아니거든요. 원래라면 자국의 기업들이 시설 투자해서 만들 국내 일자리들이 개발도상국에서 만들어지면서 일자리는 해외로 계속 빠져나가고 그나마 있는 일자리는 대규모로 들어오는 외국인 노동자들과 나눠야 돼요. 또 저임금 노동자들이 많이 포진하고 있는 그런 업종 같은 경우에는 임금 수준이나 처우가 개선되기가 어렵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싸게 쓰면 되는데 굳이 국내 노동자를 쓰려고 기업들이 더한 지출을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선진국의 대표적으로 제조산업 같은 경우에도 중국 같은 데서 아예 가격 경쟁 자체가 안 될 정도로 싼 값에 물건이 수입되다 보니까 국내에 남아있는 산업도 경쟁력을 잃어서 망가지면서 일자리는 더 없어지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장기적으로 이어지면서 선진국 내에 서민계층이 망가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로 더 심해졌고요. 거대 자본, 대기업, 금융권 등 이 세계화 질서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계층에게는 세계화가 큰 부를 가져다 줬지만 선진국 내 중산층 이하 서민계층에게는 이게 오히려 독으로 작용한 겁니다. 그런데 서민층들의 생활이 계속 나빠진 게 이게 변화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꽤 장기간에 걸쳐서 벌어진 일이다 보니까 실제로 국민들도 불만은 많은데 이 불만의 실체가 뭔가 뚜렷하지가 않았던 거죠. 정치권은 다 알고 있었죠. 그런데 정치권에서 말하지 않던 이 부분을 속 시원하게 말하는 트럼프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낸 세금으로 다른 나라를 지켜주는데 엄청난 돈을 쓰냐? 이거 합당한 대가를 지불하게 하겠다. 그리고 왜 다른 나라 기업들은 미국의 물건을 팔아서 큰 돈을 벌어가면서 미국의 일자리를 만들지 않느냐. 내가 대규모 투자를 하게 만들겠다. 불법 이민자들이 미국 사람들의 일자리를 빼앗고 사회복지에 부담을 발생시킨다. 불법 이민자들 완전히 막겠다. 그리고 중국이 불공정 무역을 하면서 저가의 제품들로 미국 산업을 망가뜨리고 있다. 기술을 탈취하고 있다 등등 이런 말을 트럼프가 직설적으로 하면서 국민들이 겪고 있으면서도 잘 느끼지 못한 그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면서 트럼프는 엄청난 지지를 받거든요. 근데 이때 공화당, 민주당 할 거 없이 기성 정치인들은 트럼프를 견제하는데 바빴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견제는 불가능했고요. 공화당의 트럼프가 당시 민주당 텃밭인 러스트벨트 지역에서까지 표심을 휩쓸어 버리면서 미국의 자국 우선주의가 정치의 대세 흐름이 됐다는 걸 트럼프가 확인시켜주고 자국 우선주의의 판을 깐 겁니다. 실제로 이때부터 세계화 시대는 저물기 시작했어요. 트럼프는 관세를 인상하고 중국과 경제 정치적으로 대립 강도를 높이면서 미국과 중국이라는 세계 일, 이 위 경제 대국이 블록화되기 시작했고요. 미국과 가깝게 있던 우방국들도 그런 트럼프식 자국 우선주의의 칼날에 자유롭지가 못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많은 지지를 얻었던 트럼프가 왜 재선에 성공하지 못했냐? 이것도 이야기하자면 꽤 길어질 수 있는 내용인데 짧게 말하면 보통 트럼프가 팬데믹 당시에 대응이 적절하지 못했다는 부분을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물론 그것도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트럼프가 자꾸 미국 내에 대립과 분열을 만드는 부분이라든가 트럼프의 허세, 습관적으로 쉽게 말을 바꾼다든가 하는 그런 행동, 그리고 기존 규범이나 질서를 헤집는 행동 때문에 국민 내에 반 트럼프 정서를 키운 부분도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원래 작용과 반작용 효과처럼 극렬한 지지층을 많이 가진 만큼 또 한편으로 강한 반대계층을 가지기 마련인데요. 트럼프가 딱 그런 케이스죠.
트럼프 임기 후반에 백인 경찰이 저항하지 않는 흑인 용의자를 강경 진압하다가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이것 때문에 큰 시위가 있었는데, 근데 이때 트럼프가 시위대를 향해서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하면서 전국을 들끓게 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강경한 자국 우선주의 노선을 타다 보니까 미국의 최우방이라 할 수 있는 이유와의 관계까지도 균열을 일으키고 오히려 이유와 중국이 관계를 가깝게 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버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다인종, 다민족 국가이니만큼 반이민 정책을 추진하더라도 굉장히 세심하게 다뤄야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왜냐하면 자칫 인종이나 문화에 대한 차별로 그게 확장돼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트럼프는 강경한 태도와 함께 경솔한 언행과 말실수가 잦아서 미국 내 인종이나 문화적 분열을 자꾸 만드는 그런 부분도 컸고요. 대통령임에도 공식적인 발표가 아닌 에스엔에스를 너무 과도하게 사용하면서 이 말했다 저 말했다 정제되지 않은 말을 너무 남발하면서 불안정한 지도자 이미지를 많이 각인시킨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너무 잦다 보니까 반 트럼프 표심이 증가하게 됐고요. 임기 후반에 팬데믹 대응에 대한 비판까지 겹쳐서 사람들이 트럼프보다 바이든을 더 지지해서 뽑았기보다는 트럼프에 대한 반감이 결집해서 바이든을 당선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고 대부분의 평가가 그렇습니다. 뭐 트럼프 입장에서는 재선을 앞둔 시점에 악재가 너무 몰렸던 부분도 있기는 하죠. 아무튼 당선된 바이든도 트럼프하고 스타일만 달랐지 이미 정치의 메인스트림으로 돼버린 자국 우선주의를 거스르지는 않았어요. 대신 바이든은 동맹국들을 중심으로 외교관계를 회복하고 편가르기식으로 대중 견제의 강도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 기업들이 미국에 일자리 만들고 투자하도록 하는 것도 뭐 따지고 보면 미국에 물건 팔아야 하는 기업들에게는 투자를 하도록 하는 게 반강제나 다름은 없지만 어쨌든 보조금 혜택 등을 제공하면서 그런 식으로 추진을 했죠. 기억을 하시겠지만 바이든도 Buy America, Made in America를 외치면서 자국 우선주의적인 정책을 펼쳤습니다. 근데 뭐 바이든은 아시다시피 물가 문제를 크게 발생시키면서 미국 서민들의 생활고를 굉장히 심화시키는 바람에 또 민심이 많이 떠나버렸죠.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이제 다시 대선을 앞두고 있는데요. 근데 또 트럼프가 호재를 만난 게 바이든의 건강 문제가 대중들이 불안감을 느낄 만큼 눈에 띄는 상황인데다 피격 사건 효과까지 생겨서 현재 공화당 트럼프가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트럼프한테 실망했던 거 아니냐, 왜 트럼프 쪽으로 또 기우는 거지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대중이 원래 그렇습니다. 지지하는 쪽 실망을 해서 선거 때 다른 쪽 찍어줬다가 또 거기에 실망하면 그때 정권 뺏겨봤으니까 이번엔 잘하겠지 하면서 또 다른 쪽 찍어주잖아요. 이게 이상할 건 없습니다.
바이든의 재선 포기 이후 민주당 새 후보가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낼지 대선판이 흘러가는 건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지만, 당장 현재로서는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높아서 트럼프의 정책에 관심이 쏠려 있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트럼프의 정책이 과거 임기 때보다 섬세하게 다듬어졌다기보다는 더 강경하고 포퓰리즘적 요소들이 더 많아진 게 문제죠. 이렇게 오늘은 자국 우선주의 흐름에 대해서 좀 짧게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다음 이런저런 시간에는 트럼프노믹스 이 점 영에 대한 내용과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될지 좀 쉽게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이런저런 시간이었습니다.